방이 필요하다 그래서 운동기구를 다 정리하고 딱 운동기구 하나만 들여놨는데 이 제품 물건입니다. 지금 이 운동기구는 익스피디언스 제품인데 지금 이거를 사용하면서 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기능이 엄청납니다. 오늘 제가 제 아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봅니다. 기숙사 생활을 하느라 제가 케어를 못하니까 그래서 집에 올 때마다 이렇게 운동을 시키는데, 이게 제가 사용해본 바로 정말 너무 완벽한 제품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이제 공간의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 그리고 진짜 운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이게 와이어잖아요. 전자식으로 구동을 재현한 건데 이게 실제 느낌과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아들과 운동하는 모습 하나하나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아들 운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세팅 값을 정해야 됩니다. 보시면 지금 이상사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누르면 저희 아들 계정으로 지금 접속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아들이 이제 운동하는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볼까요? 보면 그날 하루에 운동한 양이 9080km. 저희 아들이 이만큼 운동을 했었고, 날짜마다 요일마다 이렇게 훈련한 기록이 모두 남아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프리 리프트로 진행을 할 겁니다.